다음 본 게임은 이미지 게임입니다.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미지를 보고 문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몸풀기 퀴즈 맞춘 팀은 힌트 한 번 쓸 수 있습니다.
괜찮아.
나 이거 선수야.
뭐 아까처럼 맞추면 빠지고 다 빠지는 팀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 이번 상품은 문화상품권입니다.
오. 나 선수야, 걱정하지 마.
1인당 10,000원이라.
아, 이거 롤 질러야지.
이미 땄어, 이미 땄어.
그럼 쉬운 거 넘겨줘.
나 소환사역 꼭 한번 들리려고.
책 읽을 건데.
나도.
그럼 시작할게요. 그러면 이번 팀 안진마.
좋아, 이거야.
아, 가져와.
어디 갔어?
자, 마지막 게임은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시죠?
네.
저희가 준비한 헤드셋에서 엄청나게 시끄러운 K-pop 음악이 나올 겁니다. 그걸 들으면서 단어를 설명해서 맞추면 됩니다. 아까 이긴 안진마 팀한테는 주제 먼저 뽑을 기회가 있고요. 상품은 무려 치킨입니다.
오, 치킨 나왔네.
빡세게 해주세요.
1인 1닭인가요?
제한 시간 3분이고요. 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 모양으로 그 단어를 그대로 말하면 안 돼요. 설명해 주셔야 돼요.
오.
어, 뭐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가위바위보로 먼저 할 팀 정하겠습니다. 이긴 팀이 먼저 할게요.
안 가위바위보.
사랑해.
네.
들려?
지금 틀어야 돼? 지금 틀어놔야 돼?
뭐야?
틀어야죠.
너 뭐해?
지금 틀어놔야 돼?
지금 틀어야 돼. 너무 앉으시면 안 돼요? 네.
전수혁.
준범.
의심가는 손동자 있으면 터치하겠습니다.
들려? 들려?
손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안 들리겠지만. 갈게요.
유재석 나오는 거. 유재석 나오는 거. 유재석, 정준하, 박명수.
무한도전!
오.
유재석 나오는 거. 유재석 나오는데.
천천히.
유재석, 양세찬, 이광수.
런닝맨.
정답!
강호동이랑
강호동?
이수근이랑
아는 형님.
이수근.
아는 형님 정답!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힘들다.
신동엽. 신동엽. 미끄럼틀. 미끄럼틀.
천천히.
미끄럼틀. 내 고민이 있어. 내 고민이 있는데 설명할 거야.
천천히.
미끄럼틀 타고 나와서 신동엽!
어?
신동엽이 나와.
누구?
신동엽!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잖아.
뭐?
KBS에서 하는데.
어?
KBS에서 하는데.
천천히.
KBS에서 하는데. 아니, 인상말인데.
김병만!
어?
김병만이 나오는데 김, 병, 만.
이병만? 청그레 법칙.
어, 그렇지.
이명한데야.
유재석이 또 나와.
유재석?
유재석. 근데 이제
오랜만이.
정답!
이미주가 여기서 터졌어. 어, 맞췄니?
이미주?
근데 오빠 이름 잘한대.
박나래.
어?
아, 박나래. 전현무.
누구?
전현무.
나 혼자 산다.
오. 잘한다. 아, 이거 그거지.
여기서 박나래.
금요일.
5,
금요일 다음 날.
뭐?
3,
금요일.
임.
금.
땡! 오케이, 끝.
몇 개예요?
6문제 맞췄어요.
와.
안녕하세요. 다 옮겼어.
아이씨, 이거 뭐라고?
야, 신동엽이 나오고 미끄럼틀이 나오는데 안녕하세요밖에 없지.
어쩔 TV라고
준비되셨나요?
입모양 크게.
야, 안 들려. 벌써 안 들려.
사람만 말하는
시작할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도 안 들려.
어?
뭔가요, 이거?
다음.
송중기, 송혜교.
송중기 태양의 후예.
오.
그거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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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
어?
달고나.
나오미?
뭐라고? 달고나 우산 우산 세모 별.
이걸 달고나라고.
주토피아?
달고나. 아니 넷플릭스 넷플릭스.
현빈.
넷플릭스. OTT 넷플릭스. 넷플릭스.
천천히 천천히.
넷플릭스.
뭘 현빈이래 자꾸.
달고나. 달고나 이렇게 하는 거. 별 모양, 세모 모양.
이겼어 우리.
패스 안 돼.
호텔 달고나.
1분 지나야 돼요.
뭘 봐, 나 보지 마.
빨리 해.
<laughs> 왜 날 봐.
달고나. 영화.
영화.
넷플릭스.
현빈 왜 자꾸 현빈?
아니 넷플릭스.
패스!
아.
박서준. 박서준.
현빈.
박서준.
박성주.
박서준. 박서준.
진짜 다 잡았다.
박서주?
이걸 몰라?
박서준.
박서준. 박서준.
남자 주인공.
쌈마이웨이.
오. 박서준하고.
얘도 박서준이야. 얘도 박서준이야.
박서준이야. 그녀는 예뻤다.
밥돌말이 밥돌말이.
박서준. 이태원 클라쓰.
정답!
아.
야, 얘 이거 어렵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집이 비싸.
4,
뭐 비싸?
집이 비싸.
펜트하우스.
오.
문제!
오.
오케이, 미쳤다.
내 문제?
1초 남겼을 때.
우리 몇 개 맞췄냐?
우리
이거야. 아니다.
와.
준비됐나요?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고!
아.
9시.
9시 뉴스!
어?
뉴스!
그건데.
뭐야?
진짜가 아니야. 진짜.
시작이 아니야?
진짜가 아니야.
어? 10시 뉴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진짜.
8시 뉴스!
진짜. 진짜가 아니야.
시가 아니야?
반대말, 반대말. 진짜 반대말.
SBS 뉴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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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뉴스?
어?
가짜 뉴스!
오! 페이스북 말고.
인스타그램!
오. 아, 이거 손짓 안 하면 힘든데 이건.
동영상 보는 곳.
틱톡.
틱톡!
영상.
동영상!
어.
보는 곳! 동영상 보는 곳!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 트위터! 페이스북!
유명한 거. 제일 유명한 거.
넷플릭스!
구글, 구글.
우니?
구글.
우리?
5, 4, 3, 2, 1.
제일 유명한 거. 동영상 보는.
동영상 보는 거!
끝! 두 문제요.
아, 문제 너무 어렵다.
난 설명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동영상 보는 거?
유튜브.
주제가 어려워.
파란색이라지 않았어?
빨간색.
빨간색이요.
오케이.
입술 집어넣어. 입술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잘생겼다고.
어?
그거야.
그만 네 생각나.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고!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
심청전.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
심상정?
수원 왕갈비 통닭.
죽었어. 천천히 천천히.
수원. 수원.
주원.
수원.
오.
주원.
수원.
각시탈.
왕갈비 통닭.
안 들려.
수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갈비 통닭.
갈비통닭. 극한 직업.
정답!
진짜 살벌하게 생겼.
혼자야.
홍차.
혼자야.
혼자야? 혼자야.
아직 싱글이야.
범죄도시.
아이유 나온 거.
아이유 나오는 거.
이번에 나온 영화.
브로커?
정답!
무슨 생각할지 알고.
왜?
그 내 가족이 부잣집에서 취업해. 네 명이
네 명이
그 내 가족이 내 가족이
가족이야. 기생충?
어떻게 맞추는 거야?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겨울왕국, 겨울왕국.
와.
졌다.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난 너를 사랑. 뭐야?
딱 딱 딱 딱 딱.
따따따따 따따따따. 엑시트.
정답!
어떻게 맞추는 거야?
공포 영화.
500원.
공. 포.
공포 영화.
2, 1, 땡!
곡성.
와! 완전 여섯 문제! 수고하셨습니다. 자, 고요 속의 외침 승리한 경주마 팀한테 치킨 기프티콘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같이 먹어야지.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같이 게임하면서 되게 즐거웠고 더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모두 재밌게 잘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말했던 대로 이번 게임 MVP를 한번 뽑을까 하는데요. MVP 뽑히신 분한테는 이번 요즘 대학생들의 필수템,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그것, 엄청난 RG의 특별 제작까지는 아니고 특별 엄청 선물이 있습니다.
뭔데, 뭔데?
뭔지는 뽑혀야 알죠.
성인이면 한 중고차 정도?
<laughs> 서로 상의해서 혼자 서로 생각해서 MVP를
맥북? 맥북?
아, 난 아이패드.
상의해서.
MVP 생각해서 말해주세요.
전 저요.
얘 빼고 말하자.
그래. 많이 받았어.
아, 내가 뭘 받았어?
재수없어.
내가 뭘 받아?
저도 뭐 문희가.
아유, 문씨가 이번 새내기 퀴즈쇼의 MVP로 뽑히셨습니다.
문희가 열심히 하게 했어.
선물 드릴게요.
뭘까? 뭘까? 뭘까?
와!
와, 부럽다.
자, 여러분
연예인들 협찬해주잖아.
그 맥북 들어가잖아.
엄청나죠? 제가 정말 열심히 골랐습니다.
담아놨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 MVP만 남고 MVP만 남아서 소감 듣고 나머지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수고하셨어요.
너무 부러운데?
문씨 가운데로 와서 소감 한마디만 하실게요.
아, 네. 휴대폰 케이스 이걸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